혼합 미니 라이트 블럭 대공개 세 가지 소품으로 할로윈을 풀코스 즐겨보세요. 누구나 반하게 되는 아이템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할로윈 사탕 캔디 바구니 만들기 편한 레고 호환 피규어 야광 블럭 육 종 세트예요. 할로윈 분위기를 물씬 느낄 수 있는 귀여운 피규어와 함께하세요. 조립이 쉽고 다양한 캐릭터를 모을 수 있어서 더욱 매력적이에요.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바로 가성비예요. 여섯 개의 피규어를 이 가격에? 느낌표! 거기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야광 블럭까지 있어 더욱 특별하답니다. 덕분에 두 배로 행복해졌어요. 누구나 반하게 되는 아이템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도파밍 할로윈 미니 라이트 블럭 여섯 종 세트예요. 아이와 함께 시간을 보내며 조립하는 재미는 물론 완성 후 불을 켜면 할로윈 분위기가 물씬 풍겨요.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바로 음산한 소리 효과예요. 조명을 켜면 으스스한 소리가 나면서 진짜 할로윈 파티 분위기를 만끽할 수 있더라고요. 크기도 적당해서 어디에 두어도 포인트가 되고 덕분에 두 배로 행복해졌어요. 누구나 반하게 되는 아이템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준비 끝 LED 할로윈 호박등이에요. 이거 하나만 있으면 집안이 한순간에 할로윈 파티 공간으로 변신. 각기 다른 모양의 호박등이 있어 취향대로 고르는 재미도 쏠쏠하더라고요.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바로 아기자기한 디자인이에요. 무섭다기보단 귀엽고 불을 켜면 분위기가 아주 멋지게 바뀌어요. 아이들과 함께 집에서 할로윈 분위기를 미리 느낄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덕분에 두 배로 행복해졌어요.